듣고 있는 건가 자네? 사무실 안에서 엄청난 고함이 울린다. 아침부터 누가 혼나고 있는 걸까? 그건 분명 엔도님밖에 없을 것이다. 정말 위로해주고 싶을 정도다. 죄송합니다. 그렇다. 엔도는 바로 나다. 그러니까 누가 나 좀 위로해줘. 또 시작이네. 아침부터 불쌍해라. 동료들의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린다. 동정 어린 말들이 가슴을 파고든다. 그렇지만 부장님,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상사인 나보다 일찍 퇴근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게 대체 왜... 나 때는 말이야, 상사가 먼저 퇴근해야 부하들도 퇴근할 수 있었어. 정말이지 요즘 애들은. 아, 진짜 패고 싶다. 벌로 오늘은 일 끝날 때까지 퇴근 금지세. 그렇게 말하며 그는 호쾌한 웃음을 남긴 채 사무실을 빠져나갔다. 개운한 얼굴로 가버리시네. 엔도, 괜찮아? 그래도 좋은 동료가 있어 다행이야. 걱정해주는 마음이 정말 위안이 됐다. 그러나 에이, 정말 미치도록 열받네. 내 이름은 엔도 슈지. 나름 괜찮은 연봉의 광고회사에서 일하는 스물네 살의 남자다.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직한 것 치곤 연봉이 괜찮다. 어느 정도 기술도 익혔고 현재 벤처기업 치곤 괜찮은 직책도 맡고 있다. 그치만 블랙 기업인걸. 솔직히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 블랙 기업 중 상위권에 속하는 이 회사에 다니는 건 정신적으로 괴롭다. 때려칠까? 미래도 없는 이딴 회사. 프리랜서로 일해볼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선배!
그런 생각을 하던 중 뒤에서 소란스러운 목소리와 함께 푹신한 감촉이 느껴졌다. <laughs> 뭐야, 너였어? 어디 계속해봐.
바보야 떨어져! 라고 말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좀 더 들러붙어서 이 훌륭한 감촉을 계속 맛보고 싶으니까.
정말 선배는 특이하다니까요.
밝은 갈색 머리에 초롱초롱한 눈, 귀엽고 애교도 많은 미녀. 이 팍팍한 사무실에 한 줄기 오아시스 같은 존재다. 소문에 의하면 어떤 회사 대표 딸이라고 하던데. 무엇보다 믿을 수 없는 건 그녀가 이런 블랙 기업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나와 잘 맞는 부하다. 하긴 내가 남들과 좀 다르긴 하지.
아셔서 다행이네요. 그보다 오늘도 한 건 하셨네요. 부장님 엄청 화내시던데.
그렇게 무차별적으로 꼰대짓하는 상사는 처음이야.
무릎 베개라도 해드리면 기분 좀 풀리시려나?
어!
우와!
자, 자, 잠깐만, 오해야.
오해라뇨? 부하 연하 미녀한테 무릎 베개를 해달라는 게 충분히 오해할 만한데요?
난 그저 여성의 다리가 좋은 걸 뿐. 아무리 그래도 그 표정은 좀 퇴사할까?
네? 그만둔다고요? 그런 폭언에도 끄떡없던 선배가요?
지금 날 바보 취급하는 건가? 역시 그 인간 때문에 앞날이 안 보여. 정말 절망적이다. 결론도 났으니 이참에 얼른 사직서나 제출해버릴까?
서, 선배, 퇴사하면 뭐 하시려고요?
어? 당분간 프리랜서로 살아갈까 해서. 그렇게 들어오는 일감을 쳐내다 보면 언젠가 창업할 수도 있겠지? 시작은 힘들겠지만 그런 이상한 상사 밑에서 일하는 것보단 백 배 나을 것 같았다.
정말 가시는 거예요?
그래도 가끔 같이 마셔줄게.
그럼 매일 마셔주세요.
알코올 중독자 되겠다 임마.
이 차도 꼭이요.
내 간 생각도 좀 해주라. 하, 이 정도면 되겠지? 결국 나는 퇴사했다. 사직서를 제출했으나 항상 화만 냈던 부장님이 의외로 시원시원하게 받아줬다. 그동안 쓰지도 못했던 휴가도 무사히 전부 사용했고 지금은 새로운 방이자 사무실의 청소를 막 끝낸 참이다. 출근하지 않아도 되니까 좋다. 그만큼 모든 게 다 내 책임이 되긴 하지만 그건 그렇고 정해진 시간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 일이 없는 게 가장 행복하다. 그보다 저금해둔 돈 별로 없는데 빨리 일을 갖고 와야겠다. 퇴직하기 전에 갖고 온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달부터 가난한 생활이 시작될 테니 말이다. 그렇게 생각한 나는 바로 책상에 앉았으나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 네, 지금 갑니다. 어?
안녕하세요, 선배.
현관문을 열자 갑자기 사카키바라가 나타났다. 네가 왜 여기 있어? 어제 퇴사했다고 사이좋은 동료들과 송별회를 했다. 그때 집에 온다는 말도 전혀 없었는데. 너 지금 회사에 있을 시간이잖아.
그냥 놀러 온 것뿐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다고.
당연히 퇴사했으니까 놀러 왔죠.
야, 왜 그렇게 태어난 듯 엄청난 얘기 꺼내는 건데?
저도 조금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 그만두기로 했어요.
가업이라도 이으려는 거야? 복잡한 사정이라면 힘든 무언가가 있을 것이다. 혹시 부모님이 쓰러지셨다거나.
일하기 싫어졌어요.
전혀 복잡하지 않잖아.
생각해보니 전 당분간 일하지 않아도 괜찮을 만큼 돈이 있었거든요.
역시 금수저구나.
아니요, 주식으로 조금 재미 봐서요.
나랑 맨날 마시러 갔으면서 그 사이에도 돈이 계속 쌓이는구나. 부럽다. 그보다 놀러 왔다면서 그 캐리어 뭔데? 무슨 여행 온 것도 아니고.
오늘부터 여기서 신세 좀 질게요.
농담하지 마. 어느 쪽도 아니었다. 아니, 갑자기 여기서 살겠다니 뭔 생각이야 이 바보야.
전 진지해요.
그럼 더 악질인데.
그치만 이렇게 귀여운 여자랑 같이 살 수 있다니 남자로서 좋은 기회 아닌가요?
응, 하긴 집에서 마실 수 있겠네.
다른 이유가 더 있을 거 아니에요.
매일 마셔도 되겠네.
제 간사정도 생각해주세요.
그래, 같이 살아보자.
뭔가 조금 열받는데요.
으, 전혀 절 여자로 생각하고 있지 않는 듯한 그 태도는...
집세랑 생활비는 반반이야.
그 익숙한 태도가 열받는다고요!
이렇게 오늘부터 그녀와 같이 살게 됐다.
뭐, 거의 반강제로 동거하게 됐지만 선배 일도 도와드릴게요.
정말?
네!
정말? 완전 고마워!
둘이서 하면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소화할 수 있을 거예요.
동거하면 이런 장점도 있구나.
이성과 동거했을 때 다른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짐 정리가 끝난 우리들은 역 앞에서 장을 봤다. 역시 같이 살게 되니 이것저것 살 게 많아진다. 이 정도면 되겠지?
반 이상이 맥주인 게 흠이지만요.
너도 마실 거잖아.
물론이죠. 식사하세요, 선배.
우와. 그렇게 해가지고 저녁을 먹기로 했다. 그녀가 손수 만들겠다고 자처하고 내온 요리는 전부 맛있어 보였다. 와, 요리 잘하는구나.
<laughs> 신부 수업의 성까지요.
신부 수업이라.
왜요? 안 어울려요?
아니, 남편은 좋겠네. 일도 잘하고 생활 능력도 경제력도 좋고 금수저인데다가 얼굴도 예쁘고 이 정도 조건이면 엄청난 우량주다.
아,
어? 갑자기 왜 그래?
선배 때문이에요!
어? 그럼 목욕도 끝냈으니 자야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네.
잠자리요?
맞아. 침구 사는 걸 까먹었네. 그리고 침대도 일 인용짜리고.
전 같이 자도 상관없는데요?
그건 역시 안 돼. 너 그 차림으로 남자랑 같이 자겠다니 진심이야?
드디어 절 여자로 봐주시는군요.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살짝 웃음을 띄웠다. 다시 말해두겠지만 그녀는 직장의 아이돌 취급을 받을 만큼 인기가 많고 얼굴이 예쁘다. 그런 인간과 같이 한 침대에서 자게 되다니 내가 손대면 큰일 난다고.
저도 다 큰 성인인데요.
성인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니 그래도 잠은 자야 되는데. 잘 잤다!
그런 말 했으면서도 잘도 주무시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졸음엔 장사 없었다. 아니, 졸음 덕분에 살았다.
점점 여자로서의 자신감을 잃고 있어요.
앞으로의 생활도 문제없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았다.
으아! 왜 이렇게 일이 많은 거예요? 이제 막 프리랜서가 된 것뿐인데!
초반엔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랬지.
그치만 이건 너무 많은 거려. 왜 이렇게 인망이 두터운 건가요? 젠장, 둘이 살 수 있는 일을 달란 말이야!
죄송합니다. 어때?
글쎄요, 쫀득하고 촉촉한 게 오래가서 품질은 괜찮은데 패키지 디자인이 그걸 안 받는 것 같네요.
그럼 다른 디자인을 제안해보자.
그럴 줄 알고 이미 그것도 준비해뒀어요.
대단한데? 사카키바라가 너무 유능해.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예요. 칭찬받은 건 기쁘지만 식기 전에 얼른 드세요.
그리고 진짜 엄마 같아. 엄마라고 불러도 돼?
적당히 하시죠.
정말 유능한 건 사실이다. 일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 여자니까 여성의 관점에서 제품을 봐주니 정말 큰 도움이 된다. 전에 같이 일했을 땐 이런 일은 상상도 못했는데 대체 왜지? 설마 사실 만화에서 나오는 먼치킨인가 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인가?
선배, 아 해보세요.
혹시 회사에서는 실력을 감추고 있었던 걸지도.
선배, 맥주도 드세요. 아, 기분 좋아요.
뭔가 큰 딸이 생긴 것 같네.
뭔가 능숙하신데요. 헉! 서, 설마!
옛날에 많이 했었지. 여동생한테.
선배한테 여자가 있었다니!
여동생이 있긴 하지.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
여동생이 있는 게?
선배랑 사귈 여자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좀 실례되는 말인 것 같은데.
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선배. 얼른 같이 목욕하러 가요.
에, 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
지금은 솔로인 거 알아요. 그러니까 문제 없어요.
야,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그녀를 진정시키는데 이십 분 정도 걸렸다. 그리고 어찌저찌 일주일이란 시간이 흘렀다. 사람이란 건 시간이 지나면 순응하는 생물이기에 직장 후배였던 그녀와의 동거도 완전히 익숙해졌다. 그러고 보니 예전에 있던 부장님 말이야.
선배한테 이상한 소리 하면서 스트레스 풀던 사람이요?
응, 맞아.
그분이 왜요?
갑자기 나한테 손이 부족하니 도와달라고 하네.
이제서야 선배가 얼마나 중요한 분인지 깨달은 모양이네요.
그, 그런가? <laughs>
웃겨 정말. 일이라고요? 일정이야 만들면 만들 수 있긴 하지만.
음, 그러게. 받아줄 의리가 딱히 있는 것도 아니니까. 솔직히 쌤통인 기분이다. 그리고 일이라면 다른 회사에서도 이미 충분히 받고 있으니까. 좋아, 거절하자.
시원시원한 게 좋네요.
그보다도 요즘 아르에서 이상하게 일이 많이 들어오네. 아르그룹은 여러 자회사를 갖고 있는 유명 화장품 제조사다. 국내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여기저기 로드샵에서 판매되고 있다. 대기업이라 대기업 광고회사한테만 프로젝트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요즘 이상하게 이쪽으로 일이 많이 들어온다. 흘러 흘러 여기까지 들어오게 된 게 신기할 따름이다. 네가 어디서 받아온 거야?
아니요, 그냥 제가 갖고 온 건데요.
굉장하다. 무슨 수로 대기업 프로젝트를 그렇게 쉽게 가져오는 거야? 우리 같은 프리랜서들이 그런 사람들한테 평범하게 프로젝트를 받아오긴 힘들었을 텐데.
그냥 아빠한테 받아온 건데요.
어?
응?
어, 아버님께서 대기업 광고회사에서 일하고 계셔?
아니요, 아르그룹 회장님인데요.
어?
어?
뭐라고?
제가 말 안 했었나요?
처, 처음 듣는 걸? 네가 회장님 딸이었어? 어떤 회사 대표 딸이란 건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루인 줄은 몰랐지.
아니면 어떻게 이런 프로젝트를 가져올 수 있겠어요?
그건 그렇지만 너 말이야. 그런 거대 기업의 딸이면 거기서 일하면 되잖아. 편하게 일도 가능하고 연봉도 셀 텐데. 지금 일이 많아져 상황이 좋다고 해도 연봉뿐만 아니라 복지도 좋은 아루와 비교 대상조차 되지 않는다.
사회 공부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전 회사 같은 곳에서 일할 리 없잖아요.
그렇구나.
그래도 언젠가 돌아갈 생각이에요. 그치만 선배랑 떨어지기 싫은거려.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갑자기 내 팔에 껴안으며 몸을 기댔다. 아니, 장래를 생각한다면 빨리 가는 편이 더 낫잖아.
선배는 저랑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물론 외롭긴 하지. 그녀의 존재는 여러모로 도움이 된다. 일적으로도 생활적으로도 그렇기에 사라지면 조금 외로울 것이다.
선배, 딱히 하고 싶은 일 없죠?
응, 그러니까 할 줄 아는 걸 살려서 프리랜서를 하고 있는 거잖아. 딱히 그렇게 창업하고 싶다는 생각도 없고 좋은 직장을 찾으면 거기에 다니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긴 했다.
그럼 선배, 이왕 이렇게 될 거 저희 회사에서 일해보실래요?
뭐?
선배라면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실 테니까 홍보도 영업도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게다가
그녀가 갑자기 얼굴을 가까이 들이댔다.
저랑 결혼하면 승진까지 따놓은 당상이라고요.
야, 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말해두지만 전 선배한테 진심이에요.
그 말을 남긴 채 그녀가 들이댄다. 그녀의 부드러운 촉감이 가득 퍼져 좋은 향기가 코를 간지럽힌다.
냉정하게 생각해보세요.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을 위해서 퇴사하고 동거까지 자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듣고 보니 그렇네.
선배랑 같이 있으면 즐거워요. 지금까지 여러 남자한테 고백받은 적은 있었지만 선배 이상의 남자를 찾을 수 없었어요. 선배는 제게 흑심을 품은 적이 없었죠. 사장 딸이라던가 예쁜 여자라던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잖아요.
그거야. 넌 너니까.
전 그 점이 좋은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제 외적인 것만 보려고 했으니까요. 그래도 조금은 여자로 봐줬으면 했지만요. 그럼 선배, 여성의 고백을 받았으면 바로 대답해 주셔야겠죠?
아니, 대답이라니.
남자라면 속전속결! 괜찮아요. 선배 의향에 따를게요. 같이 있어서 불편하면 나갈게요. 같이 있어달라고 하면 지금의 생활이 그대로 이어지겠죠?
그럼 너만 손해보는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죠. 원래 좋아하는 쪽이 지는 거니까요. 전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입장으로 제 마음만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순 없으니까요.
그녀의 눈이 올곧게 날 향하고 있었다. 촉촉한 눈동자에는 그녀의 진심이 느껴졌다. 아이, 정말. 알았어. 내가 졌다.
그 말은 즉...
그래, 네 말대로 할게. 그렇지만 결혼이 아니라 일단 사귀는 것부터 시작하기다.
그리고 사귀는 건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서부터야.
아, 알았어요. 그걸로 괜찮아요. 절대 결혼까지 성공시켜 보이겠어요.
만만치 않은데. 생각해보니 같이 한 침대에서 자면서 사귀고 있지 않는 것 자체가 넌센스니까.
선배, 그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그치만 괜찮겠어요? 저랑 사귀어도.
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
그야 꿈 같으니까 그렇죠. 선배랑 동거까지 하면서 엄청 들이댔는데 전혀 절 여자로 봐주지 않으셨으니까요.
뭔가 미안하네. 네가 싫으면 사귀잔 소리도 안 했을 거야. 물론 집안 환경 같은 건 상관없어. 같이 있어서 즐겁고 없어지면 외로운 건 사실이니까. 이제 와서 그녀가 없는 생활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그, 그럼 우리 키스할까요?
음, 그, 그럴까?
진하게 해도 돼요?
갑자기 난이도가 높은데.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요, 엔도 씨.
그렇게 말하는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다. 블랙 기업은 퇴사하고 부하와 반강제적으로 동거를 시작한 뒤 그녀와 사귀게 되다니. 퇴사했을 당시만 해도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상상조차 못했다. 그래, 부탁해. 꽤 행복한 생활일 것 같다. 밥 먹을까? 배고픈데.
그럼 사귀게 된 기념으로 맛있는 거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이 년이 지났다.
고생 많으셨어요, 엔도 씨.
고생하셨어요. 나는 프리랜서를 그만두고 아루의 광고팀에서 일하게 됐다. 여러 가지로 전 직장과는 조금 절차가 달라서 고생했으나 이 년이 지나자 일이 조금 익숙해진 것 같다.
그러고 보니 사카키바라 씨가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대요.
어, 고맙습니다. 난 사무실을 벗어나 로비로 향했다.
고생했어요, 엔도 씨.
로비에 도착하자 그녀가 달려와 날 껴안았다. 정말 이런 장소에서 껴안는 건 그만뒀으면 좋겠다. 그러나 그게 내심 기쁘기 때문에 딱히 말하지 않았다. 그럼 집에 갈까?
네.